자, 이번에 새롭게 나온 세인트릴리 고대 쿠키 뽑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크탈 뽑기부터 먼저 갈게요. 은방울 5초월 뽑기까지 먼저 하고 요거 과금 다 해놨거든요. 전부 다 하겠습니다. 자, 고급 커터 828개 출발. 오! 이거 그렇게 안 나오더니만 이 단법으로 나오네. 나오라고 할 땐 안 나오더니만. 오! 아, 운 다 썼어. 아! 세인트릴리에 나와야 될 운이 졌다가 지금 다 들어갔다니까? 아니, 주작이면 뭐해. 난 이미 저거 다 5초월인데 다음 뽑에다가 운을 다 써버렸어. 충격과 공포의 다음 뽑 시작과 동시에. 아! 아, 고대 쿠키가 왜 너가 나와! 세인트릴리가 나와야지. 아, 이거 소름 돋네 진짜. 아, 골드치즈 이거. 어? 아니, 뭐 0tier 애들이 왜 자꾸만. 아, 운 다 썼다. 큰일 났다. 세인트릴리 나와야 되는데 이미 0tier로 다 썼어. 저 세인트릴리로 바꿨으면은 정말 텐션 날라갔을 텐데, 내가 이 커터를 정말 세인트릴리를 위해서 원기옥으로 모아놨던 800개인데 이게 골드치즈를 뽑아버리다니. 아, 근데 이거 진짜 하나도 안 나옵니까? 제발. 여러분들 커터 800개면은 크리스탈로 같이 따지면 24만 개야. 그래도 하나 정도는 세인트릴리 나올 수도 있잖아. 24만 개인데 심지어 신규 쿠키도 하나도 안 나왔네? 아! 28만 개 전멸했어. 아, 슬프다. 필요도 없는 골드치즈가. 아, 나한테 왜 그래? 다음번으로 자꾸 레전드 쿠키가 이렇게 잘 나와. 왜 그럽니까 나한테. 아, 오늘 뭔가 이상한 날이야. 아, 이거 자꾸만 뭔가 오늘 날이 이상합니다. 아, 뭔가 잘 나오는데 원하는 게 안 나와.
제 방울 소리가 들리시나요?
자, 일단 은방울 먼저. 세상에나. 하. 자, 은방울 에픽.
행복해질 거라고 믿어요.
일단 세인트릴리가 완품으로 안 나왔기 때문에 등장씬으로 등장할 겁니다. 아, 이거 주작이다. 골드치즈가 크탈 뽑기를 3개가 나와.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거? 주작이야 이거. 아니, 고대 쿠키가 3개나 나올 확률이 저게 얼마나 된다고. 나 저거 진짜 너무 희망 고문이다. 저게 세인트릴리로만 다 바뀌었어도 정말 엄청나게 좋았을 텐데.
근데 은방울도 이번에 진짜 안 나온다. 얘 좋은가봐 여러분들. 내가 여태까지 스페셜 뽑기 하면서 느낀 점이 뭐가 있냐면은, 스페셜 뽑기에서 안 나온 애들이 공통적으로 대부분 되게 좋았거든요? 아, 은방울 1성인데 3초월 스냅보다 힐량이 높아요? 진짜 좋은가 보네요. 그러면 야, 이거 5초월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냐 왜? 세인트 확률 얼마나냐고요? 일단 여기서는 확률 자체가 낮아요. 0.028. 스타 뽑기로는 그냥 여러분들 기대하지 마세요. 그 전설 뽑기로 노려야지 스타 뽑기로는 그냥 포기하세요. 포기. 거의 크타 50만 개 쓴 건데 하나 정도는 나와줘도 되잖아. 아, 처음에 운을 다 쓰긴 했어요. 골드치즈가 단법으로 나오기 시작하더니만. 아! 와! 하다 하다 이젠 운 다 썼다 오늘. 자, 별의별 거 다 나오는데 세인트 릴리만 지금 피해서 다 뽑고 있어요. 자, 이제 5초월 완성!
무명 기사단.
자, 세인트 릴리 뽑기 바로 출발. 여기서 잘 나오면 돼. 그래! 여기서만 잘 나오면 다 용서돼! 제발! 제발! 어! 여봐!
내가 저지른 일을 똑똑히
이러면 돼요! 이러면 다 용서돼! 여러분들 다 필요 없어. 크탈 뽑기에서 안 나와도 돼. 여기서만 얻을 수 있다면 모든 게 용서됩니다. 와, 등장씬 봐. 와. 자, 세인트릴리 에이션트.
이 세계의 진실을 알고 싶었어.
와. 자, 꽝은 바로 패스. 아, 쌍으로 뜨고 막 그래라. 내가 여태까지 뽑기에서 내 계정으로는 막 쌍으로 뜬 적이 없었거든요. 제발! 한 번에 두 개 뜨는 상상 좀 해보자. 커터 두 개가 뜨고. 아, 제발! 아. 아니요, 250 확정은 웬만해서 요새는 다 돼요. 골드치즈도 무과금으로도 250 확정됐습니다. 무과금이 250 확정 안 되는 거 아닙니다, 요새는. 오! 아, 제발!
자, 예언자. 하나는 뜬다! 하나는! 아, 제발! 떴다! 이 약간 돈 번 느낌. 이 영롱한 세인트 릴리. 여기서 하나만 더 나온다면, 자, 하나만 더 나오자. 자, 일단 완품 하나 뽑고 가겠습니다. 아, 영롱하다, 영롱해. 부탁이야! 아. 자, 또 이어서 출발. 떴다. 아, 여기서 하나 더 나오면은 내가 볼 때는 완전 이득이야. 아, 제발! 아, 까비. 자, 아직 4,000개 남았습니다. 끝난 게 아닙니다. 그래도 뭐 평타는 쳤어요. 나쁘진 않았다. 자, 일단 이렇게 세인트릴리 과금은 50만원 정도 과금해서 얻은 결과물은 이성이다.
진실을.
네, 세인트릴리 리뷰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무명기사단.